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TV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3월 21일입니다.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3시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3월 24일이 되겠습니다. 이 3월 24일 날 오후 5시에 마감을 합니다. 그때까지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되고, 또 저희들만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있죠. 시작가에 배를 찍으시는 분하고 또 내정 가격에 근접하시는 분은 즉시 낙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경매는 거의 월요일까지 가지 않고 거의 토요일이면 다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은 즉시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원체 저렴하기 때문에 뭐 거의 배를 찍어도 시중에서는 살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은 즉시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항상 안내 말씀 드리고 있는 게 있죠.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감정입니다. 저희 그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에서 매주 화요일 날 오전 11시부터 접수를 받아서 오후 3시면 감정서가 나옵니다. 네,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의 그 감정위원들은 저희 업계에서 원로급에 속하시는 분들하고 또 그분들 중에서도 물건을 제일 잘 보시는 분들 추천을 받아서 그분들이 감정을 하기 때문에 어느 감정기구보다도 아주 정확하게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타 감정소에서 감정한 그 감정서가 저희들한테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재감정을 또 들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저희 감정만이 사실 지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집안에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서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저희들한테 감정을 맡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총 2점입니다. 총 2점을 가지고 경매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 경매 2점은 정말 시중에서는 정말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물건들이고, 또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고 예술성도 아주 뛰어나고, 고미술품은 그림이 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상당히 가격이 차이가 나죠. 네. 그리고 또 색깔이 어느 정도 좋으냐, 또 어떠한 형체냐 이런 것에 따라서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오늘 경매 두 점은 아주 특수한 거, 정말 시중에서 살 수 없는 거, 시중에서 볼 수 없는 거, 그 두 점을 가지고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은 조선시대 15세기, 지금부터 600년 된 겁니다. 600년 된 이제 분청자기 계열에 속하는 상감청자입니다. 고려청자의 상감청자가 조선시대 초 15세기까지 상감청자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만들어진 소병이죠. 소병. 아마 여러분이 보시면 거의 다 아실 텐데 그림이 뭐가 들어갔냐에 따라서 고미술품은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네. 이 소병은 고기가 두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기가 흑백 상감으로 이렇게 한 마리 들어가 있고, 또 뒷면으로 보면은 뒤로 또 한 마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소병에 고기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런 병은 아마 여러분들 처음 보실 겁니다. 제가 처음 볼 정도면은 정말 아주 귀한 그런 병입니다. 또 고기 그림이 어느 정도 잘생겼느냐 못생겼느냐에 따라서 또 가격 차이도 많이 나죠. 네, 이 고기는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흑백상감이고, 네, 이런 소병에 이렇게 고기 그림이 양쪽에 들어가 있는 이런 병은 상당히 귀하죠. 주로 이제 계룡산 병에서 이제 이 고기 그림이 나오는데, 이런 그 흑백 상감청자에서 사실 고기 그림은 또 귀합니다. 그리고 더러는 큰 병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적은 병, 이런 소병에 고기 그림이 양쪽에 들어가 있는 거는 아주 극히 보기 드문 겁니다. 정말 시중에서 볼 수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런 거는 주로 이제 그 술도꾸리, 예, 술병으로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요 정도 크기의 그 술병이 일본에서는 엄청나게 비쌉니다. 아마 일본에서 이런 병이 일본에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아마 몇 천만 원. 계룡산 병 종류가 보통 이런 소병 한 두 홉 정도 들어가는 그 소병이 한 점에 보통 한 2,500만 원 정도 가거든요. 예, 그런 걸로 비교했을 때 그거보다도 이건 더 귀한 겁니다. 더 귀한 거고, 정말 이 시기에 이 흑백 상감으로서 고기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런 병은 정말 찾기 어렵죠. 보통 이제 무안요에서 나온 그 분청사기에 그 이제 고기 그림이 들어가면서 음각이라든가 박쥐라든가 그런 그 고기 그림이 들어간 게 더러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이렇게 큰 병에 들어가지 이렇게 작은 병에는 절대 안 들어갑니다. 들어간 데가 구경할 수가 없죠. 그리고 무안유에서 만들어진 것도 역시 고기 그림이 이렇게 흑백 상감으로 이렇게 들어간 그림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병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어느 분청사기 어디에서도 흑백상감으로 이렇게 고기 그림이 들어가 있는 병은 아마 여러분들도 찾아볼 수도 없고 박물관에서도 제가 본 기억이 없어요. 그만큼 귀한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병에 거의 흠이 없다고 봐야 되죠. 거의. 지금 보면은 이런 부분에 좀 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흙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산화진 부분에 흙물이 좀 들어가 있고, 이 굽부분에 살짝 틈이 있습니다. 약간. 또 뒷면에도 보면은 이 산화진 부분에 흙물이 들어가 있는데, 이 흙물을 뽑으려면 얼마든지 뽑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깨끗하게 뽑을 수가 있는데, 일부러 제가 뽑지 않는 이유는 요즘 하도 가품이 잘 나오고 하도 말썽이 많기 때문에 이 흙물을 굳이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어문병의 이제 굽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굽부분도 이렇게 이제 밑으로 좀 약간 산기가 있습니다. 산화진 부분이 약간 있지만은 이게 있음으로써 오히려 진품이라는 게 인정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건 안 빼는 게 좋습니다. 네. 물론 뽑으면은 깨끗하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흙물을. 네. 그리고 완전합니다. 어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어디서 수리되거나 보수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잠깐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치과 치료를 받는 중이기 때문에 발음이 좀 좋지 않습니다. 발음이 좀 좋지 않으니까 그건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병은 조선시대 초 15세기, 그러니까 600년 된 거죠. 네, 고려청자의 상감청자가 15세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게 600년 된 겁니다. 600년 됐고, 네, 시작가는 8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800만 원. 아마 일본에서 같으면은 이 정도 되면 최소한도 아마 2,500, 3,000 정도 갈 겁니다. 네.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어디서도 이런 가격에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아마 국내에서도 아마 나오게 되면은 최소한도 못 달래도 한 2천만 원 정도는 아마 누구든지 아마 달라 그럴 겁니다. 네. 그만큼 귀중한 물건입니다. 네. 그리고 이 병을 보시고 난 후에 어디서도 이런 병을 사려볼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구할 수가 없습니다. 네, 돈 주고 살 수가 없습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준다 사도, 네, 구할 수 없는 게 있고 구할 수 있는 게 있죠. 네, 이런 병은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네, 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800만 원이면 엄청나게 배를 한다 해도 1600밖에 안 됩니다. 1600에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어디서든지 1600에 이런 병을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경매에 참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2번 설명드리겠습니다. 2번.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야, 정말 정말 아름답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네, 정말 아름다운 조선시대 초, 요것도 역시 15세기입니다. 600년 된 겁니다. 15세기 순백자 호입니다. 순백자 항아리죠. 네.
형체 자체가 우선 잘생겼어요. 아마 초기 항아리로서 이 정도 큰 항아리가 형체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색깔 이만큼 좋고 이런 항아리는 아마 절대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색깔도 아주 완전 일색입니다. 돌려봐도 완전 일색입니다. 그리고 이런 큰 항아리들이 대개 뭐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기우는데 전혀 기운 데가 전혀 없습니다. 기운 데가 전혀 없고, 네, 그리고 이런 항아리가 거의 보면 이제 입술 부분이 어디가 깨져서 깨지는데 틈이 없습니다. 전혀 틈이 없고, 네, 네, 굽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순백자로서 이 정도 큰 이런 초기 항아리는 정말 시중에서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 두 점은 정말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구할 수 없는, 네, 그런 물건들이죠. 전에도 이런 초기 항아리, 이 정도의 큰 그 초기 항아리가 나오게 되면 가격이 상당히 비쌌습니다. 보통 뭐 흔한 청화백자 무슨 항아리니 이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되죠. 뭐 청화백자 항아리도 이 정도 큰 항아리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 가격이 상당히 비싸겠죠. 네, 근데 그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네, 순백자. 그러니까 조선시대 초 순백자 이런 대호는 뭐 다른 항아리 못지않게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선 색깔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일색으로 이렇게 좋은 이런 초기 호는 아마 극히 드문 걸로 봐야 되겠죠. 네, 이 순백자 호의 흠은, 네, 이 부분에 살짝 요만큼 그 유가 있습니다. 살짝 여기서 여기까지 살짝 이렇게 유가 있는데, 이건 이제 빙혈이겠죠. 네, 빙혈이 살짝 있습니다. 네. 네. 그 외에는 뭐 금가고 뭐 이런 흠이 없습니다. 물론 수리된 부분은 절대 없고, 네, 보수된 부분은 절대 없습니다. 시작가는 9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900만 원입니다. 네, 900만 원에 배 한다고 해도 1,800만 원밖에 안 되죠. 네, 1,800만 원 가지고 뭐 일반 그 청화백자 항아리라든가 호라든가 이런 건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초기 백자 호로서 이만큼 큰 이렇게 일색으로 된 이런 항아리를 1,800만 원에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네, 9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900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경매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